자존심 신생이 없죠.
되는 건가?
너무 잘했다.
딱 말려가지고. 예? <laughs> 자, 선생님도 옳지, 옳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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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다들, 다들. 저기 우리 선생님 어디 보자. 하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무임 선생님이 안 나오신다. 네, 네, 됐고 선생님도 조금 앞으로 나오시고, 옳지. 두 분. 그렇죠? 떨어질 낙자. 오늘 이야기의 제목이 붙어라, 떨어져라 입니다. 붙어라, 떨어져라. 자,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부모 형제도 없이 외롭게 머슴살이를 하는 총각이 살았어요. 총각은 너무 무서워서 보들보들 떨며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여보게 젊은이 무덤 속에서 나를 부르는 거예요. 내가 죽은 이후로 아무도 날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 외로웠는데 오늘 밤 당신이 찾아와 내가 춥다고 돗자리로 바람막이까지 해주고 붙을 접자를 만지며 붙어라 하면 무엇이나 붙고 떨어질 낙자를 만지며 떨어져라 하면 무엇이나 떨어진다오. 총각은 떨어질 낙자를 만지면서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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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제까지 길게 늘어섰던 사람들이 탁탁탁 떨어지며 이웃집 개 붙어있던 개까지도 탁탁 떨어지면서 주저앉아 한숨을 쉬고 놀란 강아지는 후다다다닥 문 밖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주인 영감은 아무 말도 못하고 총각에게 재산의 반을 줬어요. 총각은 그 돈으로 작은 집도 짓고 예쁜 색시도 얻어서 이제는 외롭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약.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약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몸이 아픈 적이 있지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거나 엄마가 간호를 해주지요. 그리고 약을 먹고 엄마 품에서 푹 쉬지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약이 무엇인지 아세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약이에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 생선 등이 가득 놓여 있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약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몸이 아픈 적이 있죠. 그럴 땐 어떻게 하나요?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거나 엄마가 간호를 해주지요. 그리고 약을 먹고 엄마 품에 푹 쉬죠.
채소와 과일, 생선들이 가득 놓여 있었어요.
마음이 편해져요. 그래서 좋은 사람을 만나러 갈 때도 꽃을 가지고 가지요. 꽃보다 더 좋은 약이 있단다.
이야기다 라고
자, 우리 다 같이 시작! 또 이런 말이 있어요. 웃음은 예쁜 얼굴을 만들어주는 최고의 화장품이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약을 알았으니 우리도 자주 자주 써보기로 해요. 자, 우리 함께 웃어봐요.
그리고 항상 호흡은 해야죠. 코로 마셨다가 입으로 뱉다.
뒤 제자들이 스승님에게로 돌아왔어요. 스승님이 물었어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약을 파는 사람은 찾았느냐? 스승님, 약을 지어 병을 낫게 해주는 약사가 아닌가요? 저는 꽃을 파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예, 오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다리 이렇게 그 뒤꿈치 드는 게 되게 좋거든요. 제가 구령약고 50개만 오늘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오늘 건강의 어떤 수치에서 가장 좋은 어떤 수치를 만들어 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섯, 여섯, 일곱.
보시면은 모자라면 달라보시면 쓰시고 이제 남는 거는 그냥 저를 주시면 되고요. 이게 어렵지 않으려나?
아니, 뭐로 붙이는 거야?
그 영상을 저기 펼쳐 펴놓고 그 밑에 하는 방법도 제가 올려놨잖아요.
본드로 붙여요? 네, 본드 붙여요.
혹시 본드로 붙이는 본드 하나만 주세요.
응. 근데 이거를 지금
어디다 짜놔야 돼?
아,
핀세트랑 다 가져오셨어요?
아니요.
네?
아니, 가져가고.
이게 핀세트가, 응?
없어서 못 갖고 왔어요. 없어서 못 갖고 왔어요.
있는 사람 같이 해.
그냥 같이 하시면 되고.
손으로
네, 여기서 풀을 좀 짜시면 풀 짜갖고 하시면 되죠.
핀세트 없으면 이게 작업이 힘들 텐데.
아, 이거 본드
아, 이거 빼면 안 되는구나.
여기에다가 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거 보니까 빼면 안 되네.
아니야, 아니야. 빼도 상관없어요.
빼도 돼?
응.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으로 저렇게 하세요?
맨손으로 하시고 계세요.
응?
네.
하시고 계세요.
이거를 묻혀서 선생님 이걸 묻혀서 거기는 묻히면 안 되고 여기를 묻혀야지 되지, 그지?
자, 여기다 짜줄 테니까 어디다
그거는 놔두고, 그건 여기다 놔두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잘하시는데요, 여기는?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잘하시고 계세요.
이게 금색부터.
그러니까 불규칙적으로, 예, 하얀 거를 중심 잡아가지고 얘가 중심을 잡아줘야 되니까 띄어서 그리고 이렇게
이거를 중심. 그럼 이거 전체적으로 다
이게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영상만 있어? 사진은 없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오, 이쁘네.
하시죠? 제가
네.
달았어요, 저쪽으로.
달았죠? 이렇게 여기 머릿속. 자, 이쪽으로 살짝 나오셔서 그렇게 찍히면
와.
됐어.
되죠.
어떻게? 얘 보이나?
뒤에 보이세요?
나는 이쁘겠다.
네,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아니,
네,
걸어도 돼.
걸어도 되고. 자,
그래서 우리
뭐랄까 동작을 확 놓는 그런 것보다는 우리는 스무스하게. 열. 자, 됐죠? 자, 반대쪽, 반대쪽. 자, 시작하겠습니다.
영종도 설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종도에서 옛날부터 내려오는 설화예요. 이렇게 오늘 이야기는 신비한 돌부처입니다. 자, 이제 우리 지금 자라나는 손자, 손녀들에게 들려주시면은 그 영종도에 사는 애들 자긍심도 높아지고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채소 먹고, 그다음에 고기 먹고, 탄수화물 먹고, 과일 먹어도 돼요. 과일이 탄수화물 속에 속하는 거니까. 근데 과일도 많이 제철에 나는 과일을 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열대 과일이나 우리 정말 많이 와 있잖아요. 그렇지만 근데 그거는 원래 그 선인장이 갖고 있는 그 안에 집같이 이렇게 큰 이렇게 선인장 그 사방에 크는 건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그 안쪽에 보면 물이 있는데 그 물이 약간 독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 선인장 같은 경우는 저희도 몰랐지만 국보로 지정이 돼 있더라고요. 이게 어떤 그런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 선인장의 종류가 그래서 유출을 못하게끔 만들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얼마나 오래된 거라?
그러니까 그런 것들처럼 이렇게 각 나라들마다 선인장의 종류가 여러 가지 많고 지금 여기 계신 것들은 특히 선인장이 갖고 있는 이런 가시나 뭐 이런 것들 다른 어떤 데는 이런 데를 축제를 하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큰 이렇게 선인장을 갖고 막 뭘 만들다는 건 아니 뭐야 그거를 뭐 이렇게 뭐라지 거둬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갖고 예, 머리를 좀 했더니 스타일이 완전 제가 또 이렇게 변화가 심해서 또 보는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완전 달라. 되게 젊어 보여요.
아, 예쁘게 보이고 싶어갖고 빨간 리본을
아니야, 되게 젊어 보여요.
빨간 리본
영양분이 있는 거고.
됐어.
그러니까 저기 이거 하시면 되고 좀 채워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저걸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적당한 높이로 채우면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적당한 높이를 채워야 되니까 이거 한번 채우고 얘를 이렇게.
꼭, 어? 선생님 아니었으면 실패할 뻔했다.
여기 좋은 줄 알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는데 원래
여기 좋은 줄 알고 그 뛰더라고.
네.
전문가.
그래.
조금씩 조금씩 먹어요.
이것도 이제 모양도 만들어도 되니까 본인들이.
모양은 자기 원하는 대로.
네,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면 되니까.
아이고 선생님들이 많구나. 써야 된다는 거지?
아, 이후에 있는 빨간 선인장, 이것은 자체적으로 생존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지면 죽어요.
얘가 뭐냐면 여기 이제 이게 영양분이죠. 수액 드는 것처럼.
밑에다 아무리 흙에다 심어놔도 죽으니까 꼭 여기 붙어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았어. 알았어.
봤을 때 아우 이거는 또 우리 선생님이 또 이렇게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 칭찬도 해주시고 왜냐면 서로서로 칭찬을 해야만이 이게 또.
연극놀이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때 이상한 옷을 입은 사람들이 우르르 지나갔어요. 그들은 커다란 모자를 쓰고 얼굴에.
옛날에는 환자를 새의 깃털로 간질여서 웃게 하는 치료법도 있었대요. 유명한 철학자가 웃음은 가장 값싸고 가장 효과력이 있는 만병통치약이라고 했대요.
자, 우리 함께 웃어봐요.
6, 7, 8, 9, 10. 자, 됐죠? 자, 반대쪽, 반대쪽. 자, 시작.